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꽃이 많은 계절이기도 한데 또 꽃을 다음 꽃을 피우기 위해서 다른 또 작업들이 필요하기도 하죠. 어, 저도 봄에 이제 피웠던 요, 저 블루벨 종류인데요. 하고 패모하고 이렇게 몇 가지를 캐서 옮겨 주려고요. 음, 수선화는 아직까지 잎이 새파래 가지고 어, 건드리지를 않고 있는데요. 어, 튤립이나 아니면 요런 블루벨 종류나 패모나 요런 애들은 이제 조금씩 옮겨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이파리도 이제 이렇게 색깔이 약간씩 변하기 시작했죠. 조금 더 이렇게 바짝 마른 다음에 해도 되는데 그럴 때는 알을 다 찾기가 어렵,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차피 이제 이렇게 요런 걸 캐놔도 이제 마르면서 뿌리가 통통해지기도 하니까 음, 일부는 남겨두고 어, 또 이렇게 다른 이렇게 나무 밑이나 이렇게 봄에 이제 이파리가 늦게 나오는 나무 밑이나 아니면 조금 어, 이렇게 블루벨들이 피었, 피면 예쁘게 보여지는 이제 그런 곳을 선정, 자리를 선정을 해가지고 심어주는 게 좋겠죠. 음, 음, 그렇게 해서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옮겨주다 보면 아마 블루, 봄에 이렇게 블루벨들이 많이 예, 이 군락을 이루어서 피는 모습을 언젠가는 보겠죠. <laughs> 어, 새봄에 예, 그 수선화들이 들판에 이렇게 쫙 피어 있다든가 무릇이 피어 있다든가 블루벨들이 이렇게 나무 밑에 아니면 바람꽃들이 이렇게 벌판에 피어 있다던가 뭐 이런 모습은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절마다 또 달마다 또 이렇게 달도 또 쪼개지겠죠. 어, 피는 시기가 이렇게 십오 일을 갈 수도 있고 열흘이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정원의 모습이 예, 변화무쌍하게 음, 이렇게 만들려면 이제 이런 작업들이 꾸준히 정원 전체의 구근을 다 사서 심기에는 조금 버거운 면이 <laughs> 있으니까 아, 이렇게 예, 자라면 또 옮겨주고 옮겨주고 이렇게 하면 또 예쁜 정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람꽃이 많이 폈으면 좋겠는데 해보니까 저는 바람꽃이 잘 안, 되지가 않더라고요. 음, 바람꽃이 이렇게 자연 발화도 잘 하고 한다고 하던데 저는 이상하게 잘 안 되더라고요.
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조금 심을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겨둔 것 같아요. 음, 이제 넉넉하게 올라올 거예요. 옮겨주지 않으면 오히려 이렇게 이제 너무 이제 구근끼리 너무 부딪혀 가지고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요. 한 삼 년 되면 차고 넘쳐서 옮겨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밭에 차고 넘친다는 뜻은 아니고요. <laughs> 이제 한 포트를 심으면 이제 한 삼 년 정도 한 포트? 이거는 구근은 저 이제 블루벨 같은 경우에는 어, 구근을 세워 가지고 열 개에 다섯 개에 얼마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샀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예, 핑크 블루벨하고, 아, 잉글리시 블루벨이 핑크하고, 어, 요 저는 갖고 있는 게 이제 블루색하고 두 가지인데, 어,
음, 핑크별하고 고
요렇게 많이, 예, 묻어진 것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음, 그 자리에 또 이렇게 처음에 심었던 것보단 더 많이 올라오겠죠.
고.
음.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심어주고, 음, 요거는 또 그, 어, 다알리아를, 어, 저는 이거 처음에 이제 구근으로 산 게 아니고 분으로 산 게 아니고 씨앗으로 샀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음, 이 나오는 거는 완전 랜덤이죠. <laughs> 음, 혹꽃도 나오고 겹꽃도 나오고 꽃색도 다양하고 선, 꽃색을 선택할 수는 없지만 또 기다리는, 이렇게 어떤 꽃이 나올지 기다리는 그런 재미도 있거든요. 지금은 어, 노란색이 조금 우성인지 노란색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제 끝에 가면. 지금 얘도 노란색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모르죠. 제가 잘못 생각했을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나오, 어, 이, 이거는 이, 저희는 남부지방이라서 어, 그게 월동이 된 거예요. 어쩌다가 하나씩 이제 열 개 중에 아니면 스무 개 중에 하나, 아, 두 개 정도는 이렇게 월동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런 거 이제 나오면, 아니면 씨앗이 이제 씨앗이 나오면 이렇게까지 커지지는 않았겠죠. 씨앗이 나오면 이제 지금 정도 이렇게 싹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음. 요거는 모체 옆에다가 제가 요거 씨앗을, 이 목단 씨앗을 이렇게 넣었더니 저렇게 올라와서 음, 요런 식으로 해서 어, 또 다음 달, 다음 계절, 다음 이제 며칠 뒤, 며칠 뒤는 안 되겠네요. 이렇게 아니면 해를 넘겨서 어, 이렇게 꽃을 볼 준비를 하는 거죠. 음, 요 나리사라는 장미인데, 예, 제가 나리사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서 제가 그리고 품종 병에도 병충해에도 강한 품종으로 알고 구입을 했는데 작년에 꽃이 제대로 못 봤어요. 근데 꽃눈은 엄청나게 올라오는데 어, 이제 꽃눈을 너무 많이 올리면서 영양가가 다 이제 충족되지 못하니까 꽃들을 못 피워주고 어, 찌질이하게 이렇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부지런히 이제 하나만 남겨놓고 따는 방식으로 했더니 꽃이 조금씩 이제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장미들은 이렇게까지는 안 그러는데 얘가 아, 그런 특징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지나다닐 때 이렇게 저번에 이제 따줬다고 생각하고 안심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많이 예, 붙었네요. 음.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꽃눈이 또 많이 이제 새로 올라온 거죠. 그동안 조금씩 이렇게 꽃을 보여줬거든요. 이제 요런 부분은 제가 따서 이제 이렇게 꽃을 보여준 건데 다 따도 뭐 꽃볼은 크지는 않아요. 어, 중소형 꽃이더라고요, 이 나리사는. 음, 근데 이제 색상이 굉장히 이제 예, 예쁘고, 음, 화형도 예쁘죠. 근데 지금 저희가 한참 구매했던 장미들이 거의 저런 화형이어 가지고 또 오히려 요즘에는 옛날 화형 장미 하면 떠오르는 그런 모습도 예쁘더라고요. 음. 요거는 떡갈잎 수국인데 제가 이제 자리를 옮겼어요. 그랬더니 음, 잎이 조금 활기차지가 않고 음, 저렇게 됐어요. 그런데도 꽃을 피워줘 가지고 음, 제가 이제 길을 내면서 이 자두나무도 옮겼거든요. 음, 햇빛이 좋은 쪽, 또 배수가 아주 잘 되는 쪽으로. 음, 요거는 한입 세이지. 지금부터는 그냥 이제 꽃을 보여드릴 건데요. 한입 세이지 이거 월동한 건데 굉장히 요 메이딜란트고요. 음, 이 메이딜란드 보니까 웨딩 찔레라고 하는 거하고 같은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제가 요런 식의 꽃들이 이 아치를 타고 올라갔으면 싶어 가지고 옆에다 또 이제 이, 음, 예, 심었었는데, 음, 이렇게 축 사망했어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예, 음, 이제 이 꽃이 없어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같은 걸 두 개 샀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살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laughs> 꽃이 정말 예뻐요. 요거는 이제 빈돌인데 이제 만첩 빈돌이, 예, 꽃이 겹꽃으로 피면서 꽃이 굉장히 많이 피고, 이거는 이렇게, 예, 이 묵은 가지에서 꽃들이 많이 피기 때문에 이걸, 어, 꽃을 보고 나서 이렇게 수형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예쁘죠? 제가 이, 저도 모르게 이, 이, 다시 들어보니까 예쁘죠? 이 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죠? 겹꽃이죠. 겹꽃 중에서도 어, 좀 요, 별수국이라고 산 것 같은데, 음, 아직 어려서 그런지 꽃들이 아주 작네요. 음, 수국이 이제 피기 시작했죠. 날씨가 덥다는 뜻이죠. <laughs> 아, 요것도 이제 조금 옮겨줬어요. 재정리를 하니까 꽃들이 자꾸 여기저기 이사를 다녀야 되고, 아, 이, 그, 이건 사스타데이지인데, 음, 요 장미 아치에 와가지고 나서 예쁘게 피었네요. 아까 그 장미인데, 어, 이 안쪽에서 이렇게 찍어 보니까 좀 더 새로운 느낌이 나네요. 음, 굉장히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이 잎 모양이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그, 그 달에, 참다래, 그러니까 키위요. 어, 키위 나무를 이렇게 올렸어요. 음, 지금 노로오줌 아스틸벨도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수레국화, 아, 자꾸 이렇게 퇴출시키는데, 아, 안으로 자꾸 들어와요. <laughs> 어, 쓰러지기 직전까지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직도 비올라가 이렇게 있어요. 많이 이제 뽑아내기 시작했는데 약간 그늘진 곳에는 아직도 얘는 더위를 싫어하니까 이, 이제 마지막 조팝, 이제 붉은 조팝들이 드디어 피기 시작했어요.
산뜻하죠. 음, 여름이 온다는 뜻이겠죠. 이제 음, 날씨가 따뜻해진다는. 얘는 좋은 게 음, 사계성을 가졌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꽃을 보고 잘라주면 새로 나는 데서 계속 꽃이 펴요. 어, 지나가다가 또 사스타데이지. 굉장히 흔한 꽃이고 자연발화 잘 되고 좋은데 꽃도 예뻐요. 음, 그리고 겨울에는 그냥 이렇게 땅에 딱 달라붙어서 자라다가 꽃대가 이렇게 음, 사람 허리춤까지 올라오죠. 꽃이 핑크가 많죠. 자스미나 어, 산목둥이에요. 음. 펜스테몬. 요거는 이 2년 묵으니까 이렇게 아주 꽃들이 많이 피고 좋네요. 음. 저희 지역에서는 그게 잘 돼요. 월동이 잘 되네요. 음, 요거는 황금조팝. 얘도 이제 붉은 조팝 쪽에 이제 속하니까 저렇게 여름꽃으로, 어, 오월인데 여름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요. 저는 이 꽃도 이쁘고 잎도 이쁘고 다 이쁜데 나무 그 가지가 굉장히 예쁘고 멋스러운 것 같아요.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나리사. 잎도 산뜻하고 꽃도 색깔도 예쁘고 예쁘죠? 어, 이상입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